저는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죠? <laughs> 너무 신기해. <laughs> 진짜 맛 진짜. <laughs> 안녕하세요. 준티비 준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아스파라거스를 어떻게 하면 간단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지 그 방법 하나 준비했습니다. 요즘 국내산 아스파라거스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거요, 이백 그램인데 삼천 얼마예요. 요즘 막 야채값 비싸서 난리죠. 그래서 제가 <laughs> 사왔습니다. 사실은 제가 고기 먹을 때 이 곁들이로 먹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 반찬 스타일로 살짝 변형시켰고요. 여러분도 고기 드실 때 어떻게 하면 요거 편하고 맛있게 드시는지 그것도 알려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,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재료요? 뭐 없어요, 없어. <laughs> 자, 아스파라거스 이백 그램. 여러분 이거 밑에 질겨가지고 뭐 마디 이렇게 자르고 이런 거 아시죠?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그냥 저는 요즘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, 자, 아까 요 정도잖아요. 요 정도, 요 정도. 아, 그냥 뚝 잘라줘 이렇게. 그냥 복잡하게 하지 말고. <laughs> 그리고요, 제가 오늘 이거 밑간할 거예요. 아예 후라이팬에 놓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요, 여기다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펼쳐 놓고 소금 두 꼬집만 뿌릴게요. 한 꼬집, 두 꼬집. 그리고요, 얘 그냥 이렇게 비벼주세요. 어, 이게 너무 물기가 너무 없으면 잘 안 먹거든요. 살짝 물기 손에만 묻혀 갖고 올게요. 자, 물기 손에 묻혀왔어요. 살짝 이렇게 해서요, 아스파라거스가 소금을 먹게 하세요. 촬영하다 보면은 좀 마르거든요, 시간이 지나서. 자, 이렇게 해서 딱 십 분만 놔두세요. 옆에 놔둘게요. 자, 이제 십 분 다 됐습니다. 이제 십팔 초, 십육 초 남았죠. 소금 다 빨아들였고요. 소금 보세요. 바닥에 없죠. 밑에 물, 물기 있죠. 이게 지금 다 먹었습니다. 불 켜고요. 중상불로 하겠습니다. 한 일 분 정도 있으면 뜨거워지니까요, 팬이. 그 다음부터 이거 삼, 사 분이면 끝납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콩나물의 그 해독 기능, 아스파라긴산, 그게 이 아스파라거스에서 나온 거 아시죠? 잘 기억해 두세요. 이거 자주 드십시오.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. 얘는 그냥 노릇노릇 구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 너무 노릇 안 해도 돼요. 이제 한 삼 분 지났어요. 이제요, 한 삼 분 지나면 이거 맵지 않은 건고추 있습니다. 요거요, 하나 대충 대충 이렇게 모양 나면서 향이 같이 되게 잘라서 넣어줍니다. 왜 지금 넣느냐? 이거 처음부터 넣으면 탑니다. 이렇게 하면 적절한 감칠맛이 여기에 배어듭니다. 매운 거 하지 마시고요, 안 매운 걸로 하세요. 보기도 좋고 맛도 있고 향도 있고. 자, 지금 보세요. 여기서 딱딱딱 소리가 나요.
딱딱 소리가 안 나지? <laughs> 이게 딱딱 소리가 나면은 다 익은 거예요. 아, 예, 오늘 말 되게 안 돼. 어, 딱딱 소리 나죠, 이제요. 그죠? 이렇게 딱딱 소리 나면 여러분 익은 거예요. 자, 꺼내놔도 또 익으니까 이 정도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, 마지막 향. 자, 진간장이요. 진간장 한 큰술 겉으로. 자, 이렇게 해주고 한번 휘저어주고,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불 꺼주세요. 이거 넣자마자 끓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, 자, 이제 메인 접시에 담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오늘요 레몬 있습니다. 즙이 잘 나오게 문지르신 다음에 레몬 즙은 사분의 일 쪽 정도만 살짝 뿌려주고요. 발사믹 식초요. 반 큰술만 넣어줍니다. 반 큰술 요 정도만 살짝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뿌려줄게요. 이렇게 레몬은 웨지 모양으로 그냥 하나 이렇게 놓으셔가지고 취향에 따라 하시게. 여러분, 요 소스는요 여기 다 뿌린 것들이에요. 간장 하나에 뭐 발사믹 식초 반 큰술에 그 다음에 레몬 사분의 일 그거 섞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고기 구우실 때 옆에다가 소금만 이렇게 밑간해 갖고 구우시다가 여기다 찍어 드시는 거예요. 보통은 이제 먹기 편하게 하려면 반 자르시는 건데 이렇게 해야 모양이 좀 나잖아요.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진짜 음, 진짜 이거 신의 한 수, 완전 대박 대박. 저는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죠? <laughs> 너무 신기해. <laughs> 진짜 맛, 진짜. <laughs> 꼭 드셔보세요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다음에도요 간단하고 맛있고 즐거운 거 해드릴게요. 요리는 사랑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